덩, 덩, 쿵, 덩, 덩, 입으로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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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. 어, 다시 한번 덩, 덩, 쿵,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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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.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손이 안 돌아간단 말이야. 왜 손이 안 돌아가냐면 여기 굿거리 장단을 치고 이리 넘어가려니까 얘는 느린 박이 얘는 빠른 박인데 여기서 굿거리 장단이 마지막에 꿍을 굿거리 장단으로 치니까 여러분들이 못 넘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굿거리 장단이 이렇게 계속 반복이 돼서 돌아갈 때는 이게 굿거리 장단인데 여기서 이리 가든 여기서 이리 가든 이 마지막 박이 이 뒷장단의 소리로 바뀌어야 된다, 미리. 자, 그 차이점을 들어보세요. 아, 나는 진짜 이런 거 설명할 때가 제일 힘들어. 그냥 장구만 치고 했으면 좋겠는데. 근데 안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하니. 자, 그게 뒤로 넘어갈 때 굿거리에서 굿거리로 계속 돌아갈 때 꽁빡의 느낌과 굿거리에서 당악으로 바뀔 때 꽁빡의 느낌을 마지막 이 꿍이 꽁따 꽁 꽁따 꽁 한 박자리로 간대. 꽁따 꽁 덩 따 꽁. 다시 한번 꽁 덩 꽁 꽁. 저, 저, 저 굿거리 장단으로 가다가 갑자기 그거 하나만 당악으로 바꾸라니까 어렵죠. 근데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이 나처럼 자꾸 입으로 해봐야 돼. 덩, 덩, 꿍, 따, 꽁, 덩, 따, 꿍 이렇게 꽁, 덩 하고 덩, 덩, 꿍, 따, 꽁, 덩, 덩, 꿍, 따, 꿍. 한 박짜리 굿거리 한 박으로 가느냐 당악의 한 박으로 가느냐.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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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꽁, 덩, 따, 꿍. 그러면은 실제로 덩, 따, 꿍이 나오는 것이 이거 다음에 나오니까 얘가 마지막에는 이 느낌으로 바꿔줘야 된다. 이렇게 일단 쥐고 해보세요. 자, 전체적으로 요게 여러분들 먼저 쳐보고.
제금을 잡을 때 처음부터 이렇게 잡는단 말이야. 이렇게 잡으니까 이게 손이 빠질까 봐서, 이 손이 빠질까 봐서 꽉 쥐다 못해 이제 힘이 들으니까 이렇게 감기 시작해. 감으면 그 다음에 울림이 없어요, 이게. 그 다음에는 이쪽 손을 잡을 때도 이렇게 해서 여기 이 손바닥 이렇게 다 붙으면 되는데, 그 다음에는 붙일 필요 없어. 여기다 걸쳐서 이렇게 잡으면은, 여기서 걸쳐서 잡으면은 힘 안 들이고도 힘 안 주고도 안 빠진단 말이야, 이게. 여기다 걸쳤잖아, 지금. 걸쳤으니까 안 빠져요. 그럼 꽉 잡을 필요가 없어. 살짝만 잡아줘도 돼. 근데 요걸 요렇게 잡아놓으면은, 요렇게 잡으면은 얘가 이렇게 흔들리니까 이렇게 옆에서 막아주라는 거, 흔들림이 없이. 그래서 이 손이 이렇게 붙어야 돼. 그래야지 안 흔들리지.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흔들리지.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. 이렇게 잡으면 당연히 흔들리지, 이게. 자꾸 이렇게 잡는다면 이렇게 잡지 마. 이렇게 잡으란 말이야, 이렇게. 그 다음에는 이쪽 손도 마찬가지야. 이렇게 걸쳐주면은 얘가 안 빠진단 말이야. 내가 아무리 잡아도 안 빠진단 말이야. 이렇게 잡으니까 빠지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걸쳐놓고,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 손에 힘을 빼기 위해서 내가 거울을 보는다는 마음으로 그때 이 걸칠 때 여기 두 번째 손가락에 첫 번째 마디로 지나가 얘가 힘을 주지. 이렇게 힘을 요걸로 밀어준단 말이야. 근데 여기다 걸쳐놓으면 힘을 못 써요. 그래서 내가 방아쇠 역할을 해서 요 손가락에다 걸치라는 거예요. 요 손가락에다가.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은 아직 어려운데 조금 더 가면 여러분들이 손목에 스냅을 매야 돼. 손목에. 왜 그러냐면은 이게 긁을 때는 손이 이렇게 꺾였잖아. 꺾였는데 칠 때는 이렇게 칠 수 없잖아요. 그럼 이렇게 칠 때 반, 바로 쳐줘야 되잖아. 손목 이렇게 밀어주는 거야. 이렇게. 그때 이, 이 걸친 요 손가락을 손목하고 같이 이렇게 해서 치면서 요 긁는 것도 이게 음악이란 말이에요. 이게. 제가 항상 얘기해, 여운의 미학. 증폭시키는 거, 음을 증폭시키는 거. 그 다음에는 이, 이, 이 앞에, 앞에 저 삼분의 이 엉 소리 나오기 전까지 슬로우란 말이에요. 슬로우. 그 다음에 엉 다음에 퀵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걸 버텨야 되는, 못 버텨요, 여러분들이.
자, 다시 이거를 증명 삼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그걸 못 버텼을 때 나는 소리, 그걸 하기 위해서 어, 여러분들이 다 같이 장구를 쳐봐요. 이제 다시. 지금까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내가 이런 소리다 저런 소리다 해도 아 맞아 그랬구나라고만 했지, 아 맞아 저게 저거였구나 이렇게 안 듣단 말이야. 그게 자, 내가 다시 한번요. 이렇게 해서 속 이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긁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밀어서 열여섯 두 박, 한, 세 박을 채우든지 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느낌인가. 그 다음에 그건 이제 여기는 이제 그렇게 치는 사람이 없으니까 다행인데, 이제 다른 사람들이 혹시 여러분들이 치는 소리를 들었을 때 한번, 자, 여러분들 국, 장단을 치면서 어떤 소리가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내 치는 모양을 자세히 봐요. 자, 다시 한번 그리고 시작.
자, 뭐 말로 안 해도 이제 여러분들 알아듣겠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는 부드러운 소리까지는 내. 근데 슬로우 퀵을 하면서 그 두 박의 그 차이, 그걸 기다리는 걸 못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주로 그 자리에서 머물러 있든지 아니면 미리 자꾸 긁어 내려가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. 이렇게, 이렇게 치든지 이렇게 치든지. 그 다음에는 이, 이 두 박을 여기서 기다리는 걸 못해. 이렇게 정확하게. 슬로우, 퀵, 슬로우, 슬로우, 퀵. 기다렸죠. 이 기다리니까 벌써 여기서 얘가 울잖아요. 울면서 공명이 나서 그 피리 소리가 나잖아. 그러니까 이 기다렸죠, 이걸.
거예요, 이게. 이 여러분들이 잘 몰라서 막 그냥 초하루 보름이면 막 광을 내서 막 징도 닦고 닦는 사람도 있어요. 우리는 이거 닦으면 소리가 변해서 안 닦어. 그 진짜 음악 아는 사람들은 악기를 안 닦아요. 그냥 이렇게 살짝 물걸레질만 하고 물티슈만 하지 광내서 이거 안 한다고. 소리가 틀려져, 닦으면은. 내 손때가 묻으면서 나하고 같이 호흡을 해야지. 이 끈은 이제 들어오면 한 번씩 가는데 이거 악, 악기 징하고 제금은 닦는 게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. 어, 그 다음에 안 닦아도 얼마나 좋아. 어, 나는 늘상 하는 얘기 뭐예요?
편하게.
어?
좀 쉽지, 편하게 하고.
행복한 즐거운 무당생활, 슬기로운 무당생활. 나는 내가 얼만큼 괴롭지 않고 편한 방법을 늘상 연구를 해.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거 안 닦으면 죄 짓는 것 같지? 응. 근데 이제 이게 닦는 게 오히려 나쁜 짓이다 하면 안 닦지. 닦으면 소리가 변해요. 그 다음에는 특히 나는 여기서 그 기름 냄새 나는 게 그렇게 싫어. 음, 퀴퀴하게 여기서 그, 저, 그, 저, 이거 닦는 광약 있잖아. 광약 냄새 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광약이 여기 또 묻어나서 여기도 시커매지고 여기도 시커매지고, 그 다음에 광약으로 닦아놓으면 손, 손 이렇게 집으면 그 자리가 더 더러워져요. 그리고 이게 은은하게 그냥 자연적인 그 때가 묻어가면서 하는 게 좋지. 예. 나는 여기 평생 제금 장구 있어도 안 닦잖아. 지금도 안 닦고. 음. 앞으로 닦지 마세요. 안 닦아도 돼. 장구끈도 이거 자꾸 풀러놓은 문대끈 저거 누가 장구끈 풀러놓고 갔어. 장구끈 풀르면은 아까 저 상태로 풀른 상태에서 장구를 치면 장구 금방 찢어져요. 소리가 퉁퉁거리고 안 나잖아.
저 안 풀었어요?
그래서 어, 내가 보편적으로 일 년에 한 번씩 정도는 여러분들 장구치기 좋기 위해서 장구끈 이번에도 다 수리 다 한 거야. 당악을 다시, 아니 저기 장구로. 여러분들이 당악 쓸 때도 마찬가지예요. 이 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장구만 치지 말고 내 손의 모양을 잘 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쳤을 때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내 손의 모양을 보면서 그때 여러분들 장구 소리가 어울려서 어떻게 듣기 좋은지, 자, 당을 치면서 덩덩덩 딱꿍.
자, 그때 좀 여러분들도 당악 제금도 많이 좋게 치는데 아직도 누르는 경향이 있어요. 특히 당악 칠 때 이 손목을 아주 힘을 빼고 자꾸 이 손을 이렇게 자꾸 잡으려는 습성이 있어요. 여러분들이 아직도 안 잡아도 안 떨어진다니까. 오일이 안 떨어져요. 잡으면은 자꾸 힘이 들어가. 오일이 안 떨어져. 이렇게 하고 치면은 이때 이렇게 걸쳐놓고 걸쳐놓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얘가 무게중심이 윗날개가 아랫날개보다 무게중심이 조금 올라가야지 내가 들었다 놨다. 근데, 근데 우리 몸이 아까 장구 칠 때 저거처럼 똑같이 얘가 올라가면 너만 올라가냐 나도 올라간다. 얘가 자꾸 따라 올라가. 그래서 얘를 처음에는 그래 얘를 요 옆구리다 이렇게 지탱을 해줘야 돼요. 지탱을 해주고 치다 보면 나중에는 이제 얘가 이렇게 해도 안 딸려 올라갈 때가 있어. 그 다음에 안 딸려 올라가고 버티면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버티고 있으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안 딸려가는 이 상황에서 그 다음에 자꾸 이렇게 두 손을 여기다 붙이고 이렇게 하고 치는 사람도 있어요. 이러면 당연히 얘 움직임을 만들 수가 없지. 최소한 얘는 이렇게 들어서 얘가 무게중심이 얘보다 조금 올라가게 처음에는 이렇게 그 상태에서 밑에만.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처음에 습관을 잘못 들인 우리 두 사람 같은 경우에 자꾸 제금 이렇게 누워요. 이렇게 눕는다면 누우면은 울릴 수가 없지. 그래서 오 도에서 십 도 정도 이렇게 오 도에서 십 도 세운 다음에 얘가 벌어지면 얘가 한 사십오 도까지 나와야 돼. 처음에는 조금 더 조금 더 여유 있게 벌려서 내가 이 손을 활발하게 움직일 줄 알아야지 나중에 이런 소리도 내고 이렇게 활발한 소리도 내지. 그러니까 처음에는 여기서 조금 옛날 노인들이 크게 치란다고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여운을 조금 더 주게 내 손을 더 길게 벌려서. 근데 얘가 같이 하다 보면 자꾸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얘가 버텨주고. 그래서 모든 제금은 윗날개는 이렇게 붙이고 친다. 윗날개. 윗날개가 떨어지면 소리가 아주 엉망이 돼요. 윗날개 붙인 상태 밑에 날개만 가지고 그때 지금 대표적으로 밀잖아. 이 소리를 봐봐. 미는 게 아니라 닿는 순간에 통 튕기는 마음이 있어요. 좀 더 심하게는 여기를 국자라고 생각하고 여기를 소리를 퍼올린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 이렇게. 아니야, 그렇게까지 좀 어렵고, 그렇게까지는 어렵고 그냥 여기서 공이 튕기듯이 튕겨낸다. 이렇게. 네. 그 다음에 하나 더가.